케이씨씨 건설이 쾌적한 청정도시 하남 미사 신도시 하남 시망월동 오 호선 미사역 여섯 번 출구 바로 앞 소 역세권 일대에 공급하는 지하 칠 층, 지상 이십이 층 규모로 전용 면적 이십일에서 사십사 제곱 전용 약 육 점 삼 평에서 십삼 점 삼 평 오피스텔, 총 사백사십구 실과 근린생활시설로 구성되었으며 우수한 교통 환경을 자랑한다. 인근에는 구 호선 연장 강동 하남 남양주선이 예정되어 있어 한국대중교통 여건은 더욱 개선될 전망이다. 미사역 마지막 오피스텔 미사 아넬로 스위첸 초역세권 쾌속 교통망, 풍부한 생활 인프라, 쾌적한 자연환경 선호도 높은 디자인 설계, 이천만 원대로 내 집 마련 중도금 무이자 오피스텔 주택수 제외, 고가인 아파트를 대체하는 주거용 소형 오피스텔 시장이 요즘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. 또한 공급 부족 및 연립주택의 전세 사건으로 오피스텔 수요가 증가하면서 임대료 및 매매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. 저렴하면서도 전철 교통이 획기적으로 개선된 지역 중 하나인 하남 미사 강변 신도시에 새로운 주거 상품이 공급되어 많은 분들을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. 바로 지하철 오 호선 미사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주상복합 오피스텔 미사 아넬로 스위첸 오피셀입니다. 이 단지는 뛰어난 입지와 차별화된 설계, 풍부한 개발 호재 등으로 인해 분양 전부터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.